넌 항상 그런 식이야. 맨날 내가 좀 싫증나고 화내야 알더라. 진짜 너무 상처받았어. 당신이 날 이렇게 만들었잖아.
이초홍 유튜브.
아니 오늘 아침에 뭔가 일어났는데 요즘 약간 사람들 다 똑같은 것 같은데 나만 그럴 걸 수도 있지만 요즘 좀 약간 뭔가 무기력하지 않아요, 님들? 막 뭔가 의욕도 안 나고 방송하는 <laughs> 것도 요새 재미없어. 이게 제일 큰 고민이야 요즘. 아, 방송하는 거 재미없으면 안 되는데 왜 재미없지? 약간 이런 느낌? 우리가 싫증 났냐고? 에이, 솔직히 싫증까지는 아니지만 조금 지긋지긋하긴 해. 우리만 진심이었다고? 거짓말하지 마세요. 날 지긋지긋하게 만든 건 당신들이라고. 그래놓고서는 나만 진심이었어? 이러면은 참나 매달리게 하지 마? 됐어, 나. 넌 항상 그런 식이야. 맨날 내가 좀 싫증나고 화내야 알더라. 진짜 너무 상처받았어. 당신이 날 이렇게 만들었잖아. 나 이 정도면 발연기의 왕 아니야? 발연기를 연기하는 나. 발연기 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그걸 연기하는 나의 모습 얼마나 신기합니까? 그래, 우리 이제 그만하자. 나도 지쳐서. 와, 개꿀! 드디어 나가 떨어지는구나. 잘 가라. 이게 무슨 대화냐고요? 의식의 흐름. 투수는 원래 눈치가 없다고? 항상 너희는 그런 식이야. <laughs> 너희는 늘 그런 식이야. 뭐만 하면 일반화하는 너의 그 모습 지긋지긋해. 그만둬. 멈춰! 헤어지자고? 자,
헤어지면 어쩔 건데? <laughs> 나한테 욕해달라고 그렇게 빌빌 기던 놈이 어디 가서 욕이나 들을 수 있겠어? 네가 만족할 수 있을까? <laughs>
멈춰! <laughs> 추추초 여왕님 톤 멈춰! 멈춰! 근데 요즘 좀 그런 거 느껴. 막 예전에는 막 여왕님도 해보고 욕도 해주고 막 이러저런 거 해봤는데 소녀소녀한 <laughs> 모습 그런 거 다 해봤는데 요즘 막 그런 거 아예 안 하잖아. 사실 그 누구보다 컨셉을 연기하는 나를 즐겼던 게 아닐까? 하지 않아서 재미가 없어지는 거야. 약간 그 관심종자가 그런 거잖아. 내가 무언가를 했을 때 그거에 대한 반응을 보고 희열을 느껴야 되는데 그게 안 돼서 그래서 재미가 없어진 거지. 내 스스로가 의욕이 없어진 이유. 그럴듯한 접근 아닙니까? 컨셉에 진심인 나. 우리가 관심을 더 준 거냐고? 솔직히 관심 덜 주기는 했어. 맞잖아.
솔직히 요즘 관심 좀 안 주기는 했었잖아.
아니야?
그래서 조금 좀 슬퍼. 너가 나한테 관심이 없어진 것 같아서.
<laughs> <laughs> 아니, 가족끼리 그러는 거 아니에요. 근데 내가 항마력이 없어졌나 봐. 그래서 오늘은 어떤 외간 남자랑 만날 거냐고? 이 씨발놈아. <laughs> 씨발 남자가 있어야 처 만나든가 하죠. 이 개새끼야. 선 넘네 진짜. 그럼 넌 또 어떤 외간 여자랑 처 만나실 건데요? 예? 여기 있을 거라고? 거짓말하지 마셈. 너 너무 아파. <laughs> 왜 나는 다른 사람에게 말했는데 다른 사람들이 더 아파하는 거지? 어째서 당신들. 투수랑 어떻게 연애를 하냐고? 근데 투수랑 연애할 수도 있지 않을까? 투수가 못한다고? 사귈래? 만날래? 나랑 만나볼래? 그건 좀이라고? 씨발 내가 어때서? 내가 어때서? 야, 나도 너 트럭으로 줘도 그만 안 만나. 꺼져 꺼져. 너 트럭으로 갖다 줘서 나한테 무릎 꿇고서 제발 만나주세요. 그래서 신발끈 잡고 있어도 안 만나. 퇴퇴퇴 퇴. 거부당했네. 아쉽다. 약간 우리 방 사람들 보면은 일단 그냥 나 굴려먹고 싶어하는 생각밖에 없는 것 같아. 가끔 보면 진짜 나 너무 서러워 이럴 때. 응? 차라리 저렇게 말했을 때 그걸 이제 알았냐? 이러면은 차라리 그래 맞아 이렇게 인정하는 꼴이라서 별로 신경 안 열받는 거든? 별로 안 열받는데 그냥 아이 뭐 그럴 리가 있나, 우리가 언제 그랬다고 약간 저렇게 말하는 애들 진짜 진짜 존나 좁혀고 싶네 진짜. 직원으로 존나 마렵네 진짜. 제일 열심히 깐 다음에 제일 열심히 아닌 척하는 애들 진짜 개역겹네. 하늘보리 뚜껑으로 진짜 콧구멍 쑤셔 파버리고 싶다. <laughs> 구체적이고 폭력적인 분노. <laughs> 여성을 공격적이라서요? <laughs> 그 사람한테 그 누구보다 공격적이고 적극적이거든요. 그렇다고 위험한 사람은 아니니까 피하지 않기로 약속. <laughs> 이거 몰라요? 아, 말투를 그렇게 안 해서 그런가? 하지만 걱정 말아요. 사랑은 공격적이니까 표현을 아끼지 않아요. 사랑할 땐 그 누구보다 적극적이고 공격적이죠. 그렇다고 위험한 사람은 아니니까 피하지 않기로 약속. 안녕하세요. 예쁘다. 죄송해요. <laughs> 제가 너무 서툴렀죠? 아니 근데 이게 개웃긴 게 이거 내가 대사 왜 다 아는지 알아? 아, 이거 어제 뿡이랑 이야기하다가 뿡이가 누나 나중에 <laughs> 방송에서 써먹어 이러면서 최준 그 대사집을 다 준 거야 나한테. <laughs> 다 있어 모든 거. 아, 존나 웃기네. 왜 준 건지 왜 갖고 있냐고? 몰라. 왜 갖고 있을까? 그것도 좀 궁금하긴 해. 아니 근데 저게 좀 약간 그 최준 씨 말투랑 목소리로 해서 그렇지 평범하게 읽으면 되게 다를걸? 안녕하세요. 예쁘다. 죄송해요. 제가 너무 서툴렀죠? 이런 거 나 숨기는 거 잘 못해요. 이러니까. 근데 되게 평범하게 하면은 안녕하세요. <laughs> 이쁘다.
죄송해요. 제가 너무 서툴렀죠. 이런 거 나 숨기는 거 잘 못해요. 너무 이뻐서 순간 머리가 하얘졌잖아. 안녕하세요. 저는 최준이라고 해요. 너무 이쁘다. 제 이름 외자예요. 외자라서 외로움을 많이 타는 친구죠. 하지만 걱정하지 말아요. 사랑은 공격적이니까.
표현을 <laughs> 아끼지 않아요. 사랑할 땐 그 누구보다 적극적이고 <laughs> 공격적이죠.
준며 들어버렸다.
되게 다르잖아. 봐봐, 이렇게 들으니까 되게 다르죠? 역겹다니 어떻게 사람한테 역겹다고 해요. 조용 멈춰! 조용 멈춰! 아니, 조용하지 말라고. 나 사랑받고 싶은 나이 30. 추추초 30. 사랑받고 싶은 나이. 사망받고 싶은 나이요?
와, 진짜 너무 심해. 어머, 어머, 들으셨어요? 투수님들? 아, 왜 진짜 어떻게 사람이 어떻게 사망받고 싶은 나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... 아니, 그냥 나가 뒤지라는 거 아니에요? 저 정도면은? 어머, 대박. 저 그냥 나가 뒤지라는 건가 봐요. 아, 진짜 무서워서 어떻게 살겠나요? 아, 나가 뒤져야 될 듯. 아, 나가 뒤져야겠다. 아, 나가 뒤져야겠어. 아, 어떡해. 나 같은 거 왜 사는지 몰라. 왜 사냐, 왜 살아. 아유, 사람들이 그렇게 나가 죽으라는데 내가 왜 사는 거야 대체. 92년생은 죽으라 이 말이냐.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 할 수가 있어. 나 죽어야 되나 봐.
장례식에 영도 키나요?
장례식에 영도요? 장례식에 영도는 안 킬 건데 근데 돈에 빠는 킬게요. 제가 유언장에다가 적어놓을게요.
내 아들 딸아, 내가 죽거든 트위치 방송을 켜서 도네이션 바에 추모금을 적어놔 주렴.